가성비 최강 책꽂이 선반 리뷰입니다. 화이트, 크림, 아카시아 색상별 특징을 자세히 알려드립니다. 5위입니다. 깔끔한 화이트 1단 띵킹쇼 책꽂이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20% 할인된 9,800원의 책을 정리하고 수납 공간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세요. 4위입니다. 포메리트 라운드 책꽂이, 크림화이트 색상으로 공간을 더욱 화사하게 16% 할인된 23,280원에 만나보세요. 책과 소품을 멋지게 정리할 수 있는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. 3위입니다. 아카시아 원목의 포메리트 라운드 책꽂이, 지금 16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라운드 디자인이 공간의 따뜻함을 더하고 넉넉한 수납력으로 책 정리를 도와드립니다. 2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마이닝홈 북선반 6단, 화이트 색상으로 공간을 환하게 밝혀줍니다. 지금 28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넉넉한 수납 공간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책 정리 걱정 끝. 1위입니다. 이동이 편리한 제스트플로우 수납장. 부드러운 크리미 화이트 색상의 바퀴까지 달려 책상 밑 어디든 쏙. 64% 파격 할인가.